배 한 척, 두 척 할 때 쓰는 자거든요. 직역을 하면 내 손에 새 한 마리가 있다는 거예요. 이건 상이라는 얘기입니다. 요 글자 두 개니까 상이라는 얘기입니다. 상. 요래도 쓰고요. 또 요 글자는 그냥 요래도 씁니다. 하나, 둘, 셋 이게 다 상인데 요거는 외짝. 척에 하면 어찌 될까요? 척에 한쪽에서 사랑한다. 이게 짝사랑이라는 거죠. 그죠? 짝척, 척짝. 우리가 짝척, 척짝이랍니다. 척지지 말고 살아라. 짝을 이루지 못하고 혼자 호래비 과부로 산다. 홀로. 이 척수공권 할 때 씁니다. 척수공권. 외쪽 손, 한 손이죠, 한 손. 아무것도 잡힌 거 없다. 이게 맨손. 아무것도 없이 살아가는 맨손으로 참 헐벗고 살아가는 아주 어려운 형편을 이렇게 척수공권이다 할 때 외로울 척, 하나 척, 그죠?